월 300 보장. 퇴직 후 이 자격증 하나면 노후 걱정 끝. 인터넷을 켤 때마다 우리를 유혹하는 달콤한 문구들입니다. 평생을 쉼없이 달려오다 막상 퇴직이라는 문턱 앞에 서면 누구라도 막막하고 불안한 마음에 이런 문구들에 눈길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나도 뭐라도 해야 하지 않나 하는 조바심이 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달콤한 약속을 믿고 소중한 퇴직금과 시간을 쏟아부었다가 허송세월만 보냈다며 깊은 좌절감에 빠진 분들의 이야기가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오늘은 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반복되는지, 자격증 만능 신화 뒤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을 파헤치고 그 너머에 있는 진짜 현실적인 대안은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대기업에서 30년간 헌신하다 58세에 퇴직한 박원규 씨의 사연입니다. 퇴직연금과 국민연금이 있었지만 막상 받아볼 예상연금액을 계산해보니 턱없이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 앞으로 자녀 결혼도 시켜야 하고 늘어난 수명만큼 살아가야 할 날들은 까마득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인터넷을 뒤지던 박원규 씨의 눈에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최고의 유망주라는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드론과 주거복지사 자격증이었습니다. 그는 이것이 새로운 기회라 믿었고 수백만 원의 교육비를 들여 몇 달간 밤낮으로 공부해 마침내 두 개의 자격증을 손에 쥐었습니다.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의 기대와 전혀 달랐습니다. 한 인터넷 기사의 지적처럼 이 자격증들은 유망해 보일 뿐 막상 그가 지원할 만한 일자리는 거의 없었습니다. 어쩌다 나오는 채용 공고는 젊고 경력 있는 전문가를 원했습니다. 결국 그의 자격증은 장롱 깊숙한 곳에 갇혔고 박원규 씨에게 남은 것은 허송세월을 보냈다는 깊은 자괴감뿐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평생을 사무직으로 보낸 56세 안상근 씨의 경우입니다. 그는 박원규 씨와 달리 뜬구름 잡는 이야기는 믿지 않았습니다. 대신 퇴직 남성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다는 지게차 운전기능사라는 현실적인 자격증을 선택했습니다. 이건 기술이니 굶어 죽진 않겠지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자격증 취득 후 그는 어렵게 한 물류센터에 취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다른 곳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한 온라인 매체에 실린 다른 은퇴자의 경험담처럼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에도 밖에서 일해야 하는 거친 육체 노동과 험한 현장 분위기는 평생을 안 부장님으로 살아온 그에게 너무나 낯설고 힘든 환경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를 견디기 힘들게 했던 것은 아들뻘밖에 안 되는 젊은 관리자에게 아저씨라고 불리며 온갖 잔소리를 듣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격증만 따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지, 이렇게 자존심이 무너지는 심리적 간극과 고된 육체 노동을 감당해야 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결국 그는 몇 달을 채우지 못하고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분들의 실패가 단순히 운이 나빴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공통된 함정이 존재합니다. 첫째는 자격증은 곧 취업이라는 낡은 공식에 대한 맹신입니다. 실제로 한 대기업 임원 출신은 퇴직을 앞두고 무려 10개의 자격증을 땄지만 결국 아무 쓸모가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자격증은 실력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단지 기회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최소한의 자격일 뿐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둘째는 나와 시장에 대한 냉정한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사회복지사는 봉사 정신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서류 작업을 위한 컴퓨터 활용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전기기능사는 60대 초반까지 진입이 가능하지만 강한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나의 약점과 강점, 적성은 무시한 채 유행만 좇는 선택은 결국 실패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개인의 문제만도 아닙니다. 더 깊이 들여다보면 장롱 자격증을 양산하는 구조적인 문제와 마주하게 됩니다. 한 언론사의 심층 보도에 따르면 한때 유망 자격증으로 각광받았던 요양보호사의 경우 정부의 무분별한 공급 조절 실패로 누적 합격자가 157만 명을 넘어섰지만 실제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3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정부가 교육비를 지원하며 자격증 취득을 유도한 결과 지난 15년간 약 4,230억 원이라는 막대한 혈세는 영리 목적의 교육기관으로 흘러들어갔고 시장에는 일하지 않는 장롱 면허증만 넘쳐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개인의 안타까운 실패 뒤에는 잘못된 정책과 과장 광고로 배를 불리는 일부의 이기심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격증도 안 된다면 내 사업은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또 다른 함정에 빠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퇴직자들을 유혹하는 프랜차이즈 창업입니다. 본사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성공 사례와 누구나 쉽게 돈 벌 수 있다는 말에 넘어가 섣불리 퇴직금 전부를 쏟아붓는 것입니다. 하지만 통계는 냉정합니다. 퇴직 후 창업의 3년 내 생존율은 44.6%에 불과합니다. 절반 이상이 3년 안에 문을 닫는다는 뜻입니다. 자격증과 마찬가지로 시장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경험 없이 남들이 하니까 쉬워 보이니까 시작한 창업은 노후 기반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무작정 자격증 학원에 등록하고 창업 설명회를 쫓아다니는 대신 생각의 순서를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핵심은 무엇을 할까가 아니라 나는 어떤 사람이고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가를 먼저 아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할 일은 나의 재무제표를 냉정하게 펼쳐보는 것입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즉 DB나 DC, IRP 계좌, 그리고 개인이 부어온 개인연금까지 내가 언제부터 얼마의 돈을 얼마나 오래 받을 수 있는지 꼼꼼하게 종이에 적어 보십시오. 만약 모아둔 자산이 집 한 채가 전부라면 주택연금은 활용 가능한지, 퇴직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될 건강보험료는 얼마나 나올지까지 모두 계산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막연히 월 300은 벌어야지가 아니라 이 재무제표를 통해 나에게는 최소 월 150만 원의 현금 흐름이 더 필요하구나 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밖으로 눈을 돌리기 전에 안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지난 30년간 당신의 몸과 마음에 쌓여온 경험과 경력이야말로 그 누구도 단 몇 달 만에 따라 할 수 없는 최고의 자격증입니다. 사무직 관리자로 일했다면 낯선 지게차를 운전하는 것보다 경험과 노하우가 부족한 중소기업의 경영을 컨설팅해 주거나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해주는 분야에서 당신의 가치를 훨씬 크게 발휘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을 따서 완전히 새로운 분야의 신입으로 뛰어들기보다 나의 경험을 살릴 수 있는 경력직의 길을 모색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전략입니다. 만약 완전히 새로운 일에 관심이 생겼다면 자격증 공부에 섣불리 돈과 시간을 쏟아붓기 전에 반드시 탐색의 시간을 먼저 가지십시오. 그 분야의 현직자를 수소문해 밥 한 끼 사주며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어보고 가능하다면 단기 아르바이트나 자원봉사로 직접 그 일을 경험해보는 겁니다. 한 달만 해봐도 그 일이 정말 나에게 맞는지, 내가 평생 감당할 수 있는 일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탐색에 쓰는 약간의 시간과 비용은 낭비가 아니라 수백만 원과 수개월의 시간을 아껴주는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정해진 일자리를 찾을 필요는 없다는 유연한 생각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나의 경험과 취미를 결합해 세상에 없던 새로운 일을 만들어내는 창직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등산을 좋아했던 영업사원은 중장년 맞춤형 안전 등산 코스를 개발하고 안내하는 가이드가 될 수 있고, 꼼꼼했던 경리 직원은 숫자에 약한 소상공인들을 위해 간편 장부 정리 대행 서비스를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듯 창업은 위험이 따르기에 자영업자의 퇴직금이라 불리는 노란 우산 공제 같은 사회적 안전망을 반드시 확보하고 아주 작은 규모로 시작하며 위험을 철저히 관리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퇴직 후의 삶은 자격증 한두 개로 결코 결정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섣부른 자격증 도전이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위협하는 무서운 덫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함께 확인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의 유행이나 달콤한 광고 문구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나의 진짜 재정 상태, 내가 쌓아온 소중한 경험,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할 때 즐겁고 잘할 수 있는지 나의 성향을 정확히 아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 어떤 풍파에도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노후를 만드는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자격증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자격증 정보 검색을 잠시 멈추고 나라는 이름의 두꺼운 책을 차분히 한 장 한 장 다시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제2의 인생을 준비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함께 지혜를 모으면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과 계속 함께해 주십시오. 다음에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